묵상의 집 가족 여러분, 주님의 평화를 빕니다. 오늘은 이천이십오 년 일월 오일 주일, 집에 있는 교회 묵상의 집, 주일 묵상 말씀, 여호수아 사 장 이십 절에서 이십사 절 새번역. 여호수아는 요단강에서 가져온 돌 열두 개를 길갈에 세우고 이스라엘 자손에게 이렇게 말하였다. 당신들 자손이 훗날 그 아버지들에게 이 돌들의 뜻이 무엇인지를 묻거든 당신들은 자손에게 이렇게 알려주십시오. 이스라엘 백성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우리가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그것을 마르게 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요단강물을 마르게 하셨다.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아멘. 마른 땅의 한 해를 믿으며. 오늘은 올해의 첫 주일인 신년 주일입니다. 새해의 첫 번째 주일을 맞이하며 예배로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한 해의 첫 주일에 주님께서 주시는 주님의 말씀을 마음에 새깁니다. 주님께서 무슨 말씀을 하시는지 말씀에 마음의 귀를 기울입니다. 이스라엘이 마침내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리고 여호수아는 요단강을 건너며 이스라엘 열두 지파에게 각 지파마다 요단강에서 돌 한 개씩을 취하라고 합니다. 그리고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다 건넌 후에 길갈에 열두 개의 돌을 세웁니다. 길갈은 여리고 동쪽에 있던 지역으로 길갈의 의미는 굴리다라는 뜻의 히브리어에서 유래되었다고 합니다.
그리고 후에 이스라엘 자손들이 열두 돌의 의미를 묻거든 이스라엘 백성이 이 요단강을 마른 땅으로 건넜다. 우리가 홍해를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우리 앞에서 그것을 마르게 하신 것과 같이 우리가 요단강을 다 건널 때까지 주 우리의 하나님이 요단강 물을 마르게 하셨다. 그렇게 하신 것은 땅의 모든 백성이 주님의 능력이 얼마나 강하신가를 알도록 하고 우리가 영원토록 주 우리의 하나님을 경외하도록 하려는 것이다 라고 답해 주라고 한 것입니다. 길갈에 세운 열두 돌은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하나님의 행하심에 대한 증거의 기념비였습니다. 이스라엘이 요단강을 건널 때 먼저 주님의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으로 들어섰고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있는 동안 이스라엘 열두 지파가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런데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 들어서자 요단강물이 끊긴 것이고 이스라엘은 마른 땅의 요단강을 건넜고 이스라엘이 모두 마른 땅의 요단강을 건넌 후에 언약궤를 맨 제사장들이 요단강에서 올라오자 요단강 물이 다시 흐르기 시작한 것입니다. 마치 모세가 홍해 위로 하나님의 지팡이를 내밀자 홍해가 갈라지며 마른 땅이 드러난 것처럼 요단강 물이 끊기고 마른 땅이 드러나며 이스라엘이 마른 땅의 요단강을 건넌 것입니다. 이스라엘은 마른 땅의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마른 땅의 홍해를 지났듯이 마른 땅의 요단강을 건넜습니다. 그런데 상식적으로 요단강 물이 갑자기 끊겼다 해도 질척한 진흙의 요단강을 건너는 것이 정상입니다. 그러나 물이 끊긴 요단강은 마른 땅의 강바닥이 나타났고 이스라엘은 마른 땅의 홍해처럼 마른 땅의 요단강을 건넌 것입니다.
이는 모두 이스라엘을 위해 하나님께서 행하신 하나님의 역사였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지 않으시면 불가능한 하나님의 이적이었습니다. 길갈에 세운 열두 개의 돌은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신 하나님의 이적, 그 하나님의 이적을 기념하여 세운 증거의 기념비로 이스라엘 자자손손 이스라엘을 위해 행하시는 하나님을 결코 잊지 말라고 한 것입니다. 지나간 한 해 하나님은 우리를 위해 행하셨습니다. 우리가 생각지도 못했고 상상하지도 못했던 하나님의 이적을 우리에게 행하셨습니다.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일적으로, 교회적으로 우리가 미처, 아니 전혀 생각하지 못했던 일들을 우리 위에 행하셨고 우리의 생이 마른 땅을 가게 하셨습니다. 올해도 하나님께서 우리가 미처 알지 못하고 생각하지 못하고 상상할 수 없는 하나님의 이적으로 우리에게 행하시고 마른 땅의 생을 살게 하실 것입니다. 그러므로 여호수아가 하나님의 명령에 순종한 것처럼 말씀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말씀을 믿고 말씀에 순종하는 자에게 가로막은 요단강 물이 끊어지고 마른 땅이 드러나는 하나님의 마른 땅의 이적을 나타내 보이실 것입니다. 하나님께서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마른 땅의 이적을 행하시는 것은 이스라엘을 가나안으로 인도하시기 위함이었던 것처럼 우리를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기 위함입니다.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나라에 대한 생각과 기억과 감사와 소망을 잃지 말고 이스라엘이 가나안을 향해 전진했던 것처럼 우리에게 하나님의 나라를 향해 나아가라는 것입니다. 하나님 나라의 증인이 되라는 것입니다.
우리는 하나님의 기념비입니다. 하나님은 살아계시고 주님의 자녀들을 위해 행하시며 하나님의 나라로 인도하시는 하나님이심을 증거하는 하나님의 기념비입니다. 그러므로 우리 사는 동안 우리 자신을 드러내고 스스로 높이고 사람들에게 스스로 기념비가 되는 것이 아니라 오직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천국에 대한 소망을 주시고 우리 인생의 마른 땅이 되어주시는 하나님만을 높이고 증거하며 사는 것입니다. 올 한 해 스스로 기념비가 되는 허영의 서글픈 존재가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하나님의 기념비가 되어 오직 살아계신 하나님과 인생을 도우시는 하나님만을 증거하고 하나님의 나라와 하나님의 영광만을 드러내는 우리 자신과 주님의 공동체이기를 바랍니다. 특히 이 악하고 혼란스러운 역사의 시기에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께서 우리의 간곡한 기도를 외면하지 않으시고 어떻게 응답하셨는지를 분명하게 목격하는 우리이기를 바랍니다. 아멘. 전능하신 하나님 아버지, 올 한 해도 개인적으로, 가정적으로, 일적으로, 공동체적으로 하나님의 은혜의 마른 땅을 나타내 주시고 우리 스스로 기념비가 되는 서글픈 허영심이 아니라 오직 하나님의 나라를 위한 하나님의 증거의 기념비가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이 악한 혼란의 시기에 공의와 정의의 하나님께서 살아계심을 기도 가운데 분명하게 목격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성령으로 역사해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하늘에 계신 우리 아버지, 아버지의 이름을 거룩하게 하시며 아버지의 나라가 오게 하시며 아버지의 뜻이 하늘에서와 같이 땅에서도 이루어지게 하소서. 오늘 우리에게 일용할 양식을 주시고 우리가 우리에게 잘못한 사람을 용서하여 준 것 같이 우리 죄를 용서하여 주시고 우리를 시험에 빠지지 않게 하시고 악에서 구하소서. 나라와 권능과 영광이 영원히 아버지의 것입니다. 아멘.